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운세를 알려드리고 올바른 길을 제시해드리는 손금도사입니다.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의 삶이 건강해지고 행복해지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9월 5일 금요일 음력으로는 7월 14일 정축일에 대박나는 띠 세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9월 5일은 정축일입니다. 하늘의 기운은 정, 땅의 기운은 축으로 이루어진 날인데요. 정은 불의 기운인 화, 그 중에서도 음의 화로 은은하고 따뜻하며 내면에서 타오르는 지혜와 정서적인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축은 흙의 기운인 토, 음의 토로서 차분하고 깊은 대지를 의미하며 인내와 신중함, 그리고 묵묵하게 쌓아가는 실천력을 나타냅니다. 이날은 정화와 축토가 만나는 날로 불과 흙이 만나는 구성인데요. 정화는 어둠을 밝히는 작은 등불 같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 축토는 그 빛을 조용히 품으며 안정을 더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이날은 내면의 감정이나 통찰력이 깊어지고 현실적인 기반 위에서 감성과 직관이 조화를 이루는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주적으로 보면 축토는 사계절 중 겨울의 기운을 머금고 있는 땅이지만 아직 음력 7월 초순이기 때문에 여름의 열기를 완전히 다 식히지 않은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뜨거운 열기와 차가운 기운이 공존하는 날이며 감정과 이성이 균형을 맞추며 흘러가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런 날에는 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느리더라도 본질을 꿰뚫는 접근이 더욱 효과적일 수 있어요. 또한 정화의 기운이 축토의 진중함을 만나면서 감정적인 에너지와 사고의 깊이가 잘 맞물릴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과의 대화나 소통에서도 깊은 공감과 설득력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정축일은 작은 성과라도 꾸준히 쌓아온 사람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날이며 감성과 현실이 조화를 이루기 때문에 부동산이나 돈과 관련된 일, 특히 부를 관리하거나 자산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좋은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땅의 기운인 축토는 재물과 관련이 깊고 정화의 기운은 그 재물을 밝히는 촛불과도 같아서 이미 들어온 복을 잘 지키고 키우는 데 아주 유리한 기운이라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오늘 같은 날 대박을 기대할 수 있는 띠는 어떤 띠일까요? 지금부터는 정축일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며 특히 강하게 작용할 수 있는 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닭띠분들입니다. 닭띠분들에게 정화는 인성과 식신의 역할을 하게 되고 축토의 기운은 재물과 자산을 나타내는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정축일은 닭띠에게 고요하지만 강한 금전운을 불러오는 날로 이미 진행 중인 일에서 좋은 결실이 맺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작은 기회라도 놓치지 마시고 오늘은 주변 사람들과의 인맥 속에서 금전운을 연결해 보시면 좋은 결과가 따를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소띠분들입니다. 소띠와 축은 동일한 지지로서 이날은 본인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입니다.
자신의 중심을 확실히 세우고 그동안 망설였던 일에 대해서 결단을 내리기에 좋습니다. 특히 정화는 소띠에게 관성의 기운으로 작용하는데 이는 책임감과 명예, 사회적 평가와 관련이 있으므로 오늘은 신뢰를 바탕으로 한 제안이나 계약에서 좋은 흐름을 탈 수 있습니다. 꼼꼼함과 인내심을 바탕으로 움직인다면 오늘은 확실한 재물적 성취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는 뱀띠분들입니다. 정화는 뱀띠의 본기와 같아서 이날은 뱀띠에게 운의 중심이 몰리는 구조가 됩니다. 정화가 뱀띠 본기와 만나면 감성과 직관이 극대화되고 축토는 이를 현실화시키는 기반이 됩니다. 이날은 작은 아이디어나 감정적인 직감이 실제로 금전이나 사람과의 인연으로 연결될 수 있으니 오늘 하루는 직감을 믿고 행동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기존에 머뭇거리던 일에 대해 용기 있게 나아가 보시면 뜻밖의 도움이나 기회가 생길 수 있는 날이에요. 오늘 말씀드린 닭띠, 소띠, 뱀띠 분들은 정축일에 조용하면서도 강한 기운을 잘 활용하신다면 생각보다 좋은 소식과 대박의 기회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